아예 발언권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비교적 합리적인 방안을 제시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 지지 여부, 정당 지지 여부를 묻지 않고 설문을 구성하자고 했는데 그것은 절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럼 뭘 일임했다는 겁니까? 전 국민을 상대로 거짓말만 하고 정당에서 선출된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를 모욕하는 처사는 용납할 수 없습니다.
받아들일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시는 건가요?
정확하게 말하면 역선택 방지 조항 문제가 아니고 우리는 설문에 정당 지지 여부를 물을 필요가 없다는 주장입니다. 무소속이 무슨 정당 지지를 물어서 결정할 필요가 있습니까? 지금 진행되고 있는 여론조사는 그건 잘못된 조사입니다. 이런 조사는 불법 조사이기 때문에 즉각 중단되어야 하고 어느 누구에게도 공표해서는 안 됩니다.
자꾸 무소속 무소속 하시는데 이거는 <laughs> 무소속이 아니라 국민의힘 후보를 선출하는 단일화입니다. 그 역선택 방지조항을 빼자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 방법 가지고는 더 이상 다른 방법은 논의하기가 어렵지 않겠습니까? 네, 이상입니다.